오늘 공부할 내용은 나형용사입니다. 기본형의 어미가 다로 끝나는 형용사를 나형용사라고 하는데요. 나형용사의 거의 대부분의 활용이 명사 때와 비슷하기 때문에 일과 명사편만 잘 숙지하고 계신다면 이 나형용사편은 5분 안에 끝날 내용들입니다. 방금 전 말씀드린 것처럼 나형용사의 활용은 명사와 거의 비슷한데 활용할 때 갑자기 나가 등장할 때가 있습니다. 얘만의 캐릭터가 없기 때문에 나형용사로 구분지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나형용사는 15개 이하의 단어만 알아도 웬만한 일본어를 하시는데 큰 지장은 없습니다. 바로 음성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사과, 交通は便利です. 오늘은 な형용사 활용에 대해 배워볼 거예요. な형용사는 기본형이 だ로 끝나는 형용사예요. 근데 왜 だ형용사가 아니라 な형용사라고 부르냐고요? 왜냐하면 이 な형용사는 명사를 수식할 때 어미가 な로 바뀌기 때문이죠. 편리하다, 便利だ, 잘하다, じょうずだ, 유명하다, ゆうめいだ 이런 것들이 바로 な형용사예요. 어머, 근데 일본어는 형용사가 두 가지라 벌써부터 머리가 아프시다고요? 걱정하실 것 없어요. な형용사는 명사 활용이랑 아주 비슷하거든요. 어렵지 않아요. 자, 그럼 시작할게요. 68쪽 grammar point 볼게요. な형용사는 기본형이 だ로 끝나는 형용사라고 했죠? 자, な형용사로 뭐뭐 합니다 라고 말할 때는 어미 だ를 빼고 です를 붙여주면 됩니다. 편리하다, 便利です, 便利です. 이걸 편리합니다 라고 하면 だ 빼고 です 붙이니까 便利です, 便利です가 되겠네요. 자, 예문 볼까요? 교통이 편리하다. 교통은 交通예요. 交通. 그리고 뭐뭇이 뭐뭐가에 해당하는 조사는 が이고요. が. 교통이 이렇게 하면 交通が가 되겠네요. 交通が. 편리하다는 便利다니까 교통이 편리하다. 이렇게 하면 交通が便利だ. 交通が便利だ. 자, 이거를 존댓말로 교통이 편리합니다. 이렇게 하려면 어떻게 할까요?
편리하다, 便利だ에서 다 빼고 です 붙이니까 便利です. 交通が便利です 라고 하면 되겠네요. 자, 세 번째 예문 주의해서 보셔야 되는데요. な형용사 뒤에 명사가 오면 그 형용사 형태가 변해요. 편리한 교통이라고 할 때 편리한 어떻게 하냐면요. 편리하다가 便利だ죠. 여기서 다 빼고 나를 붙여야 돼요. 그래서 便利な 라고 해야 뒤에 명사를 연결시킬 수 있어요. 편리한 교통, 便利な交通,便利な交通라고 합니다. 자, 이번엔 な형용사로 뭐뭐 하지 않습니다 라고 말하는 방법 배워볼게요. 우리 앞에서 명사 활용 배울 때 무엇이 아닙니다. 이거는 명사 뒤에 ではないです 또는 ではありません 붙인다고 했었죠? 기억 안 나시면 1과 40쪽 한번 훑어보세요. 뭐뭐 하지 않습니다 라고 말할 때 な형용사 활용도 명사들이랑 똑같아요. な형용사에서 어미 다를 빼고 ではないです 또는 ではありません 이거 붙여주면 되거든요. 반말로 뭐뭐 하지 않아 라고 할 때는 뒤에 です 빼서 ではない 이것만 붙이면 돼요. ではない. 예문 보면서 확인할게요. 잘한다, 능숙하다. 이거는 な형용사 上手だ예요. 上手だ. 무엇을 잘한다 라고 할 때 이 上手だ 쓰는데요. 무엇을 잘한다 라고 할 때는 앞에 조사를 가를 써야 돼요. 원래 뭐뭇을 이라고 하니까 조사 오를 쓴다고 생각하기 쉬운데요. 上手だ 앞에는 조사 오가 아니라 가를 써야 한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무엇을 잘한다. 이거는 何々が上手だ 이렇게 통째로 외우시는 게 좋아요. 일본어를 잘한다. 예문 보면요. 일본어, 日本語,日本語. 무엇을 잘한다는 上手だ, 何々が上手だ니까 연결하면 日本語が上手だ,日本語が上手だ가 되겠네요. 일본어를 잘 못한다. 이거는 일본어를 잘하지 않다니까 뒤에 ではない 붙이면 되겠죠? 日本語が上手ではない.日本語が上手ではない. 그럼 존댓말로 일본어를 잘 못합니다. 이건요?
ではないです 또는 ではありません 붙이면 되니까 日本語が上手ではないです.日本語が上手ではありません 이 되겠네요. 자, な형용사로 뭐뭐 했습니다 라고 할 때 어미 다를 빼고 でした를 붙이면 돼요. でした. 그리고 반말로 뭐뭐 했다는 だった를 붙이고요. だった. 예를 들어 일본어로 유명하다는 ゆうめいだ, ゆうめいだ 라고 하는데요. 유명했다. 과거형 만들면 有名だった, 有名だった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유명했습니다 라고 하려면 有名でした, 有名でした 라고 하면 돼요. 자, 키무라 씨는 유명하다. 木村さんは有名だ. 유명했다는 木村さんは有名だった. 유명했습니다. 이건요. 木村さんは有名でした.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이제 다음 페이지 70쪽 패턴 practice로 넘어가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먼저 예문에 나온 な형용사 살펴볼게요. 편리하다, 便利だ, 조용하다, しずかだ, 그리고 친절하다, しんせつだ. 자, 첫 번째 な형용사로 뭐뭐 합니다. 이거는 기본형에서 다 빼고 です 붙인다고 했죠? 교통이 편리합니다. 교통이 交通が 편리합니다. 便利です. 交通が便利です. 이렇게 하면 되죠? 방은 조용합니다. 보면요. 방은 部屋は 조용합니다. 이건 조용하다가 静かだ니까 다 빼고 です 붙이면 静かです. 静かです. 이렇게 되죠. 방은 조용합니다. 문장 만들면요. 部屋は静かです가 되겠죠. 그는 친절합니다. 에서 그 사람, 그 남자는 彼라고 해요. 彼. 친절합니다. 이거는 친절하다가 親切だ니까 親切です가 되겠죠. 彼は親切です. 그리고요. な형용사 뭐뭐 하지 않습니다. 이건 어미 다 빼고 ではありません 또는 ではないです 붙인다고 했어요. 편리하지 않습니다. 이건 便利ではありません.
便利ではないです. 조용하지 않습니다. 는 静かではありません 또는 静かではないです. 친절하지 않습니다는요. 親切ではありません 또는 親切ではないです. 이렇게 되겠죠. 교통이 편리하지 않습니다. 이건요. 交通が便利ではありません。交通が便利ではありません. 그리고 방은 조용하지 않습니다. 이건 部屋は静かではありません. 그리고 그는 친절하지 않습니다는 彼は親切ではありません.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자, 나형용사 뭐뭐 했습니다. 과거형은 어미 다 빼고 でした 붙이면 된댔죠? 반말은 だった 붙이고요. 편리했습니다. 이건 便利だ에서 다 빼고 でした 붙여서 便利でした.便利でした. 조용했습니다. 이건 静かでした.静かでした. 친절했습니다는 親切でした. 이렇게 でした만 붙이면 돼요. 예문 보면요. 교통이 편리했습니다. 交通が便利でした。交通が便利でした。 방은 조용했습니다. 部屋は静かでした。部屋は静かでした。 그는 친절했습니다. 彼は親切でした。彼は親切でした。 자, 이제 오늘 학습 마치는데요. 많이 듣고 말해보는 거. 이게 바로 일본어 잘하는 지름길이거든요. 자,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 さようなら.
이것으로 명사, 이형용사, 나형용사의 기본 활용에 대한 설명이 끝났어요. 이제 남은 건 동사 하나뿐입니다. 조금만 더 힘내주세요.